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깨달은 자는 알지니 하나님의 원뜻을 알지 못하거든 말하지 말라.
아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과 십오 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위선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천국의 문을 닫아 너희도 들어가지 못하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위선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아멘.
아멘. 어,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있어요. 어, 모든 면에 있어서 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기가 참으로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매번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이것에 대한 그 원인은 성경의 오역이 가장 큰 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성경의 오역을 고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고치는 이유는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아멘.
그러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고정관념을 바뀌, 바꾸기가 너무 쉽지가 않은 것을 매번 느끼고 있어요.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잘못 알고 있는 상태에서 말씀을 들어보면 생각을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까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순간순간 그 고정관념이 뛰어 올라오는 것을 옆에 있는 사람들이 느낄 수가 있을 정도로 그 고정관념 속에 묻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살고 있는데 무엇을 고쳐야 한단 말이야? 라고 하는 그런 반문을 할 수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그러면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어떻게 해야 마땅한가를 알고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지요. 만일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알지 못하고 열심히 하는 경우 헛일을, 헛일을 하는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교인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해서, 그래서 올바르게 알지 못해서 그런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면 그 사람의 생각은 어떻게 되어질까요? 그냥 무조건 교회를 위해서, 그냥 무조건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를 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음, 믿고 섬기면서 눈에 보이는 것은 교회와 담임 목사님밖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 솔직히 고백을 드린다면 제가 그랬습니다. 아, 그런, 그런 신앙생활을 한 지가 약 삼십오 년 정도가 지나서 하나님을 바르게 깨달았을 때에 아, 이것은 잘못되어진 신앙생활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상황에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속히 빨리 그러한 그 어두움에서 벗어나서 밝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띄어지기를 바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에 보면 외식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이것을 어떻게 풀이를 할 수 있느냐 하면, 사람이 하나님의 원 뜻에서 벗어난 다른 진리를 듣고 읽고 따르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사람들이 무엇이 하나님의 원뜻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원뜻에서 벗어난 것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예요.
아멘.
자, 이것을 분별하려고 한다면, 올바르게 분별을 하려고 한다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원뜻을 이해하면 이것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원뜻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미 이단으로 판정이 되어져 있는 신천지 같은 이런 이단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신 거기 때문에 분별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이것은 이단이고 이것은 정단이다. 이건 분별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천지에 넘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단적으로 말씀드려서 신천지로 넘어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넘어가고 있다라고 단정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신천지에 있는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알지 못해요. 그런데 자기들은 자기들만 하나님을 올바르게 안다라고 착각을 하는 것이 더 큰 또 문제입니다. 그러나 사실 가장 큰 문제는 그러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 기독교회 자체가 하나님의 원뜻을 올바르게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나 많지가 않습니다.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알게 하지 않으면 그분들이 언제 하나님의 나라에 임할지 또 불못으로 음부로 가게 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급한 겁니다. 중요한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위선자라고 질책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위선자라고 지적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신들이 위선자라고 하는 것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들도 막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십오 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그러니까 전도를 하러 다닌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 이런 결과를 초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며칠 전, 이달이죠. 지난 삼 일날 대만에서 일어난 지진을 보니까 그 아파트 빌딩들이 무너지는 걸 보니까요. 두부를 쌓아놓고 두부를 툭 치니까 무너지듯이 그렇게 무너지더라고요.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그 빌딩이나 아파트를 세운 것은 사람들이 세웠죠. 그러나 그 무너진 것은 한 순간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러한 재난에 대해서 별로 이상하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세상 어디에서라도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세상 어디서라도 일어날 수 있는 재난, 그 말은 맞아요. 그러나 이런 현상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그리고 과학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 차례 설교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지진과 화산의 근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들으신 분, 읽으신 분들이 얼마나 이해를 하셨는지는 저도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방송으로 예배를 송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이 지진과 화산의 근원은 이 땅이 마귀를 가두어 두셨던 감옥이었기 때문에, 이 땅의 소재 자체가 용암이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한 자를 하나님의 나라에서 쫓아내셔서 가두어 두셨던 곳이 바로 이 땅이었고, 이 땅은 그냥 땅이 아니라 지금처럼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음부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음부는 바로 용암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암이 용암으로 구성되어져 있었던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땅속에 살아있을 수 없는 불덩어리가 지금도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불은 흙 속에서 살아있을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수백 미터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의 원 소재가 바로 용암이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이 용암은 스스로 움직이다가 돌아다니다가 지표면을 뚫고 화산으로 올라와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기도 하고, 물론 큰 재산의 피해도 입히게 됩니다.
이것의 원인이 바로 무엇이냐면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아담이 가지고 있었던 공중권세를 마귀가 빼앗아 갔음으로 인해서 마귀가 이 세상을 휘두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말씀 한두 번 들으신 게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거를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되는데 순간순간 잊어버리고 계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요, 금방 잃어버려요. 금방 이 세상 권세를 마귀가 휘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잃어버리고 딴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이 사실에 대해서도 너무나도 자주 계속해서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서기관이나 바리새인과 같이 외식하는 자가 되지 않으려고 한다면, 외식하는 자가 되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외식하는 자가 되지 않으려면 이미 깨달은 자는 알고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원뜻을 알고 말씀을 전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원뜻을 알지 못하면 말하지 말라. 좀 단적으로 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조금 풀어서 이야기, 말씀을 드린다면 원뜻을 알고 말씀을 전하자라고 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알지 못하고 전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을 만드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원뜻이 무엇인가? 몇 주 전에 제가 말씀을 전한 내용인데 오늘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를 지시게 하신 것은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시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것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두 번째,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은 바로 원수 마귀를 멸하시려고 지으신 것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세 번째, 마귀를 멸하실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피조물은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불살라 없애버리신다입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네 번째, 마귀를 멸하실 그때에는 구원자의 수가 차는 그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계시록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귀를 멸하시는 방법은 사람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사람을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마귀를 멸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마귀와 싸울 군사로 우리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물론 성경 여러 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 내용이죠. 다섯 번째, 이 땅은 마귀를 가두어 두셨던 마귀의 유배지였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시려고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주신 게 아니에요. 마귀를 가두어 두셨던 것, 그 불구덩이를 사람이 살게 하시려고 시키는 과정에서 온갖 진풍경이 나타났다라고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 이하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이에요. 자, 여섯 번째, 지금 이 세상은 마귀의 권세 아래에 있다.
아멘.
누가복음 사 장 육 절, 마귀가 넘겨받은 그 권세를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예수님을 시험하는 마귀가 자기에게 절을 하면 주겠다라고 이야기한 그것이 바로 세상 권세, 신약적인 용어로는 공중권세라고 말합니다. 자, 일곱 번째, 하나님의 역사는 시대적으로 구분을 해야 합니다.
아멘.
꼭 해야 합니다. 구약시대, 신약시대, 사도의 시대, 성령의 시대로 분류를 하지 않으면 성경이 뒤죽박죽이 되어버립니다. 사람들은 성경을 시대적으로 구분하지 못하고 구약의 시대인지 신약의 시대인지 구분을 못합니다. 구약의 시대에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를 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멘.
신약의 시대에는 예수께서 친히 역사를 하셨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셨고 오병이어의 역사도 나타내셨고 눈먼 자도 뜨게 하셨고 사도시의 시대에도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사도들이 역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 일어나고 있는 폐단이 있죠. 신유의 은사라고 하는 것, 병 고치는 은사를 말하는 거죠. 그 은사는 이미 사도의 시대, 바울의 동역자 드로비모에서 막을 내려셨, 내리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믿지 않으시면 아마 사단의 해에서 빠져나오기가 어려울 겁니다.
만일에 오늘날에도 이런 은사가 나타났다라고 누가 말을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아니고 마귀가 한 일입니다. 그리고 방언이라고 하는 것은 따따따 랄랄라가 아니에요. 외국어라고 수차례 말씀을 드렸죠. 만일에 어떠한 사람이 외국어를 배우지 않았는데 그 나라에 가서 그 나라 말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방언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시죠. 지금도 방언을 하지 않으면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마귀가 하는 얘기예요. 이 마귀는 자신의 마지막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교회를 자신의 졸개로 만들기 위해서 아주 오랫동안 처음부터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 백삼십구 년 그때부터 그 일을 획책을 하고 있습니다. 제 눈으로 보기에는 지금 거의 많은 교회가 마귀의, 마귀에게 접수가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것은 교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든 문화와 예술과 기술을 통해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문화와 예술과 기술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주 과학적으로 잘 사용하지 않으면 마귀에게 끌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럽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면 큰 교회 가면 드럼을 칩니다. 근데 드럼을 어떻게 해놔요? 아크릴, 투명 아크릴로 이렇게 포장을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드러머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이걸 쳐놨죠? 그랬더니 소리가 너무 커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너무 웃기는 건 말이죠. 그분은 그 드럼을 치러 들어갈 때 귀마개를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 앞에 있는 성도들은 귀가 아파도 괜찮고 본인은 안 되나요? 더 웃기는 건 뭐냐면 그 아크릴로 지어놓은 집 속에 드러, 드럼이 배치되어 있고 그 드럼에는 두 개, 세 개의 마이크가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웃기는 일 아닙니까? 이러한 것들이 바로 마귀에게 지금 당하고 있는 현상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세상에 귀신이라고 하는 단어는 없다라고 수없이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이해를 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어제 저녁 때쯤, 저녁에 저하고 가까운 사람인데 제가 수없이 유튜브를 보내드렸고 또 말씀을 글로 유튜브, 어, 카톡으로 보내드렸던 사람이에요.
이 귀신이라고 하는 얘기를 했더니 전혀 모르더라고요. 현실이 이렇습니다. 그러면서 저보고 하는 말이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라고 시인은 하더라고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서운하기도 했지만 감사도 했습니다. 이제라도 느꼈으니까. 사람들은 자신의 일이 잘 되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단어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또 잘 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오늘날 오히려 이러한 데 대해서는 마귀의 역사가 더 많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왜 마귀의 역사가 더 많다고요? 세상 권세를 마귀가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람들은 헌금이나 기부가 많이 들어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되게 좋아합니다. 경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또한 마귀의 술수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어떤 것인지를 반드시 분별하셔서 하나님께 속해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드린 일곱 가지 모두 이해하시고 전해야 한다는 사명이 생기셨다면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면 안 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 모든 기독교 목사님들이 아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말하셔야 됩니다. 잠잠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이해하지 못하셨다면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배나도 지옥 자식을 만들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일곱 가지의 그 핵심을 이해를 하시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특히 해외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이 일곱 가지의 핵심 그 비밀을 깨닫고 느끼셨다면 준비된 상태에서 자리를 박차고 나가야 됩니다. 만약에 깨닫지 못했다면 깨달을 때까지 더 기다리고 준비하십시오. 그래서 나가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해외 선교를 나가는 분들에게 나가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또 간단하게 얘기한다고 이해할 수도, 하지도 못하고 참 마음이 답답해요. 이야기를 못하게, 못하는 그런 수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 광화문 광장, 이승만 광장에서 전광훈 목사님은 늘 외치고 계십니다. 먼저 안 사람이 선지자다라고 말씀을 여러 차례 하십니다. 저는 물론 전 목사님은 사상이나 정치적인 면에서는 성경적으로 그 합당한 거예요. 사상과 정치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러한 것이 맞습니다. 먼저 알고 계신 것이 확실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적으로 본다면 먼저 알아서 가르쳐 드리고 있는 제가 분명히 성경적으로 보면 선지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오늘날에도 선지자가 있느냐? 저는 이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난 다음에 아, 이것이 바로 선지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오늘날 그 목회자나 직분자들을 보면 그분의 신앙이 한눈에 보여요. 그 사람의 구원의 정도도 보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정말로 구원을 얻을 자가 너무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여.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구원을 얻는 일인데 말이에요.
주여.
세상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팔십억 명이나 되지 않아요. 지금 살아있는 사람만. 살았다, 이 세상에 태어났다, 죽었다 한 사람들까지 치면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 아마 헤아릴 수도 없을 거예요. 제가 가끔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칠 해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 해는 영이 스물두 개가 붙는 숫자입니다. 자, 일곱 가지의 이 비밀을 알아야, 이해를 해야 거듭나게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멘.
그래야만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드린 말씀 알지 않으면 안 되는 정말로 중요한 말씀이니까 꼭 이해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냥 주일날 예배니까 하는 설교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기울을, 귀를 기울이시고 생각해 보시고 성경을 펴서 따져보시고 그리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질문을 하셔야만 됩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멘.
근데 왜 질문을 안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질문을 합니다.
모두 여러분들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군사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가 성도로서 사탄을 알고 싸워서 이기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모든 성도 깨어 있어서 알게 하시고 세상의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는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귀를 감금해 놓으셨던 이 땅에 하늘과 땅과 만물을 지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인간을 도구로 쓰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아담의 범죄로 사망 가운데 빠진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대속제물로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은혜와 마지막 심판을 위하여 구원받을 자를 더하시기 위해 복음을 전파하도록 우리와 함께해 주시도록 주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우리와 우리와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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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